일부터 팔까지의 자연수를 오른쪽 박스에 채워넣는데 순서대로 오른쪽에 있을수록 위쪽도 커지고 밑에 있는 녀석도 오른쪽에 있을수록 커지며 위보다는 아래쪽이 무조건 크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전 일단 여기에 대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다 일, 이, 삼, 사를 채운다고 합시다. 일, 이, 삼, 사를 채운다고 할 때 마찬가지로 에이원보다 에이투가 커야 되고 비원보다 비투보다 크게 하는 방식은 최단거리법을 쓰면 돼요. 최단거리법. 그러니까 최단거리라는 것은 이런 거죠. 오른쪽과 위로만 가겠다. 오른쪽과 위로만 가겠다. 또한 y는 x 아래쪽으로 진행을 하고 싶다. 이런 얘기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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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고 합시다. 그러면 가로로 간 것을 A라고 하면 여긴 일, 삼. 그래서 일, 삼. 그리고 위로 가면 일, 이, 삼, 사. 그러니까 경로 사짜리인데, 경로 길이 사짜리인데 일부터 사까지를 이러면은 A 쪽에다가 그 다음에 이러면 B 쪽에 또 넣는다는 얘기죠. 그럼 최단 경로 방법을 쓰게 되면 숫자는 무조건 뒤로 배치될수록 큰 숫자가 나오니까 큰 숫자가 나올 테니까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밑으로 가든 여기서는 보면 에이원이 에이원보다 에이투가 반드시 클 수밖에 없죠. 에이투가 나중에 나오니까. 그리고 비원보다 비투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나오니까 그렇죠. 나중에 나오니까. 자, 자, 그러면 최단 경로로 할 경우에는 이거를 무조건 만족시킬 수 있게 돼요. 이거를 무조건 만족시킬 수 있게 됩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거예요. 위쪽이 아래쪽보다 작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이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위로 가는 것보다 먼저 나와야 됩니다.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만약에 y는 x 위쪽으로 가는 일이 생겼다가는 일, 이, 삼, 사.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는 것은 일, 그럼 여기 사죠. 위로 가는 건 이, 삼이 되면서 여기 만족이 안 되게 됩니다. 이 순간이 언제죠? 이런 게 생겼던 이유는 y는 x 위쪽으로 가는 일이 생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아래쪽이 위쪽보다 작을 수밖에 없게 된다. 그러므로 y는 x 아래쪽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 최단 경로로 진행을 하게 되면 무엇은 반드시 만족한다? 위쪽이 증가순, 아래쪽이 증가순이 될 수밖에 없다. 최단 경로로 가면. 다만 위보다 아래가 크려면 얘가 얘보다 먼저 나타나야 된다. 그래서 먼저 나타나야 된다는 것을 저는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위로 가는 것부터 항상 먼저 나오도록 하려고 그래서 y는 x 아래쪽에다 둔 거예요. 그렇게 둔 겁니다.
보다시피 이것도 보면은 항상 오른쪽이 이보다 먼저 나오죠. 이거를 표현하면 어떻게 되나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제가 여기 예시를 하나 들어줬는데, 그러면 얘가 일, 얘를 보면요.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최단 경로니까 오른쪽으로 갈수록 무조건 클 수 있고, 그 다음에 와이엑스 아래쪽에 있게 되니까 위보다 아래가 반드시 크게 된다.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위로 가는 것보다 먼저 나오도록 해주면 A, 그 위쪽에 있는 수보단 아래쪽에 있는 수가 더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최단 경로로 가면서 오른쪽이 위로 가는 것보다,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위로 가는 것보다 먼저 나타나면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게 된다.